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한달맨 이정덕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요 에어팟 프로를 들고 다니잖아요. 사실 제가 쓰는 핸드폰은 갤럭시 에스 에잇이거든요. 에스 에잇? 그래서 이런 얘기를 조금 듣습니다. 에어팟 프로를 쓰는 거 보고 어? 너 뭐야? 사실 저 아직 유밍아웃 안 했거든요. 여러 사람한테 안 해서 그 사람들 잘 몰라요. <laughs> 어쨌든 어 뭐야, 형, 형 에어팟 샀네요? 근데 형 갤럭시 아니에요? 어, 오빠 이거 에어팟 프로 아니에요? 근데 오빠 갤럭시 쓰잖아요. 야, 너 갤럭시 아니냐? 너 근데 에어팟 프로 왜 샀냐? 뭐 이런 얘기를 종종 듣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. 갤럭시로 에어팟 프로를 쓰는 게 도대체 얼마나 불편할까 라는 것 때문에 뭐 어제의 연장선 정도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사실 내용은 조금 다릅니다. 어쨌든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제가 불편함을 느꼈던 그런 요소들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어느 정도 갤럭시 사용자분들이 느끼는 문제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이거 첫 번째 거는 에어팟 일 세대를 사용하면서도 느꼈던 문제예요. 블루투스가, 아니 블루투스가 아니라 노래가 중간중간에 갑자기 안 들려요. 뭐 만원 지하철이나 뭐 만원 버스 이런 데 가면은, 그리고 그냥 전파 방해가 있는 곳이라고 해야 되나? 거기가 전파 방해가 있는지 없는지 전 잘 모르거든요. 근데 대중교통을 되게 많이 이용하는데 아차산역이나 뭐 군자역 쪽, 뭐 홍대 쪽, 막 이런 서울역 이런 버스 차로랑 막 도로가 넓은 곳 있죠. 이렇게 큰 대로를 걸어갈 때 핸드폰을 넣으면은 노래가 나왔다 안 나왔다 해요. 노래가 막 이렇게, 그럼 원래 일, 이, 삼 뭐 이렇게 삼 초 동안 들려야 되는 노래인데 삼 초 동안 끊겼어요. 그러면은 사 초째 영 초부터 삼 초 동안 노래가 안 들리다가 사 초째 얘네를 한 번에 도로록 이렇게 빨리 감기로 해서 막 이렇게 템포를 맞추거든요. 학교 종이 땡땡땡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학교 종이 땡땡땡 막 이렇게 막 다시 그 원래 템포 돌아와요. 어서 모이자 하면서 다시 딱 원래 템포로 돌아오고 막 이런 느낌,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제가 유튜브 하면서 <laughs> 도쿄까지, 아 창피하네. 이거 편집, 아 이거 편집해 주셔야 돼요. <laughs> 갑자기 현타가 오네. 아, 그리고 특히 또 그런 방해 전파가 있는 뭐 도로를 걸을 때 그런 거를 방지하고 싶으면은 이 핸드폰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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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 있어야 됩니다. 주머니에 넣으면 안 돼. 이렇게 이렇게 들고 이렇게 가면은 괜찮아요. 안 끊겨요. 그래서 버스나 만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도 제가 이렇게 한쪽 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있죠. 그러면은 이렇게 주머니에 핸드폰을 넣어놓으면은 막 끊기고 막 주변에서 내 블루투스 신호를 인터셉트 해가는 느낌? 뭐 그런 느낌이에요. 좀 괘씸하긴 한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가고 있을 때 핸드폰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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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는 겁니다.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고, 그러면은 뭐 그렇게 블루투스 뭐 연결 문제 때문에 노래가 막 중간에 끊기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에어팟 일 세대를 쓰면서는 느끼지 못했던 문제예요. 뭐냐면은 유튜브 이렇게 소리 들으면서 유튜브 보다가 제가 홈키 가서 카톡하고 다시 유튜브로 넘어오고 막 이렇게 할 때가 있, 있잖아요. 있는데 다시 막 카톡 조금 하고 막 뭐 한 거 조금 하다가 다시 유튜브 와서 딱 영상 누르면은 갑자기 여기 한쪽에서만 나와요. 아니면 여기서만 나와. 갑자기 소리가. 어 이거 뭐야? 삼 초 뒤에 갑자기 다 같이 나와요.
근데 이거는 저는 맨 처음에는 어 뭐야 왜 한쪽만 나오지 하면서 당황했었는데 결국 양쪽에서 저를 한 번도 배신한 적 없어요. 이거는 결국 양쪽에서 바로 나와요. 한 삼 초 정도 지나면은. 그래서 그냥 뭐 별로 크게 신경 쓰이지 않던데요. 뭐 블루투스 아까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던 블루투스 연결 문제도 그냥 뭐 막 아휴 막 이놈의 에어팟 프로 씨, 막 이놈의 갤럭시 씨 이거 막 괜히 써가지고 막 씨, 뭐 호환도 안 되는 거 막 이런 느낌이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냥 아이 그럴, 그럴 수 있지 뭐 뭐 뭐 이런 느낌? 뭐 그렇게 저는 신경 쓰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갤럭시에서 에어팟 프로 뭐 사용하지 못하는 기능들이 많잖아요. 근데 그냥 뭐 배터리 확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옛날에도 말씀드렸었는데 굳이 뭐 얘가 이십사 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데 막 신경 쓰시는 분, 분들이라면 물론 뭐 어플 다운받아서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더라고요. 어차피 제가 막 다섯 시간 이상 한 번에 노래를 들을 일도 없고 뭐 이십사 시간 사용 가능한 거 하루 여섯 시간씩 써도 사 일 사용하는 건데 사 일 안에 한 번은 충전하겠죠. 지금 또 한 이, 삼 일에 한 번씩 충전하면서 쓰고 있어요. 근데 뭐 별로 이렇게 막 마음속에 막 아씨 어제 충전 안 했는데 어떡하지 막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지금까지도 멀쩡하고요. 그렇게 이, 삼 일에 한 번씩 충전하면서 쓰는데, 아 저는 하루에 한 네 시간 이상은 씁니다, 이어폰을. 네. 그리고 네 번째는 네 개 맞는 ear tip 설정에 관한 건데, 제가 이거는 사실 많은 수건이 만나서 뭐 어떻게 어떻게 살짝 살짝은 해봤습니다. 옛날에요. 근데 그날 무슨 아이폰 유아이에 적응하는 데만 하루가 걸려서, 아니 하루가 아니라 한 세월이 걸려서 <laughs> 영상을 제대로 담지 못했습니다. 근데 어쨌든 뭘 해봤었는데 저는 그냥 네 개 맞는 ear tip 설정이 이렇게 너네 이거 잘 샀어, 이거 되게 프리미엄이야, 이렇게 어, 기분 좋게 대접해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어쨌든 저는 제 귀에 맞는 거를 쓰는 게 가장 좋다고 하, 생각하거든요. 어차피 ear tip 그걸 들어가도 막 small, medium, large 다 적합하다고 나왔다는 분들도 계시고, 보통 뭐 미디움이랑 라지 뭐 둘 다 적합하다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막 분석 자료를 막 그래프로 해가지고 막 당신은 뭐 스몰을 끼면은 저음, 중음, 고음을 이렇게 받아들여서 이렇게 할 수 있고, 라지를 끼면은 뭐 어떻게 돼가지고 막 참력이 겁내 올라가서 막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귀의 압력은 이렇게 변하고 막 적응력 이큐가 막 여기 이렇게 막 됩니다 막 이런 설명은 없고 그냥 이렇게 추천을 해줘요. 근데 그거에 너무 연연할 필요가 없어요. 그건 이렇게 대강 여기에 맞는다 이런 느낌이고, 저는 그냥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미디움 꼈을 때 너무 뻑뻑해서 스몰로 바꿨거든요. 뭐 지금 스몰 써요. 근데 저는 솔직히 뺄 때 ear tip이 막 뒤집어서 빠지는 현상이나 뭐 꽉 막히는 느낌? 그런 거 별로 안 들거든요. 솔직히 약간 그냥 여유롭다? 여유롭게 끼는 느낌이에요, 스몰 팁을. 근데 이거 뭐 네, 제가 지금 스몰 사이즈 팁을 끼고 있는데 그냥 뭐 빠지나 안 빠지나 한번 해볼게요. 요거 왜 이렇게 막 엄청 꽉 끼는 거 아닌데, 여기서 이렇게 해도 안 빠집니다. 안 빠집니다. 저한테 엄청 꽉 끼는 거 아닌데 어차피 안 빠져요. 아, 아니다. 지금 저 이거 한번 갑자기 궁금한데 이거 ear tip 빼서도 안 빠질라나? Ear tip 빼고 한번 해볼게요. Ear tip 뺐어요?
여러분, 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어, 이거 ear tip을, 저는 ear tip을 빼고 꽂았는데도 이게 빠질 생각을 안 하네요, 이 녀석이. 어, 무슨 말 하고 있었지? ear tip을 꼈을 때 내 귀에 가장 편하신 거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보통 사람들이 알아요, 어차피. 아, 이거 빡빡해, 아니면 헐렁해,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너무 빡빡하다 싶으면은 스몰로 가고, 스몰이 더 편하면 스몰 쓰고, 이제 미디움에서 이거 너무 헐렁한데? 한번 라지 쓰는 거고. 근데 미디움 맨 처음 꼈을 때 와, 미디움이 딱 맞다. 근데 이거는 모르는 거예요. 아직 스몰 라지 안 해봤잖아요. 그러니까 미디움이 딱, 미디움이 꼈을 때 좋더라도 스몰 한번 라지 한번 써보고 막 이렇게, 그래도 미디움이 가장 좋구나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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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시는 게 좋습니다. 뭐 요 앞에는 이제 갤럭시에서 안 되는 것들, 불편했던 것들인데, 결국 저는 뭐, 뭐 그렇게 뭐 불편하게 쓴 게 없어요, 지금까지. 그냥 노래 뭐 잘 나오고, 사실 볼륨 문제 뭐 해결됐고, 이거 꾹 누르면은 노이즈 캔슬 꼈다 켰다 할 수 있고, 뭐 한 번 누르면 재생 일시정지, 뭐 두 번 누르면 다음 곡, 세 번 누르면 이전 곡, 이것만 잘 돼도 저는 뭐 그렇게 신경 쓸 게 없는 것 같거든요. 아이폰으로는 그 마이크 위치를 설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, 자동으로 이렇게 왼쪽 오른쪽 꼈다가도 한쪽씩 빼서 막 이렇게 얘기해도 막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결론이 어제랑 <laughs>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, 아, 뭐 갤럭시라고 막 이렇게 못 쓸 정도로 불편한 거 아닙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막 갤럭시 사용, 사실 제가 일 세대를 쓸 때는 얘가 오픈형이니까, 일 세대 에어팟이 오픈형이니까, 형 갤럭시인데 왜 에어팟 써요? 하면은 막, 아니 난 근데 커널형 싫어서 cordless 중에 뭐 오픈형도 없고 그래서 나는 오픈형이 좋아서 이거 쓴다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얘가 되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그냥 <laughs> 뭐 그런 의문을 이제 멈춰주세요. 뭐 갤럭시라고 못 쓸 정도 아니에요. 그냥 뭐 쓸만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갤럭시 사용자인데 에어팟 프로를 쓴다, 막 뭐 저 사람은 갤럭시인데 에어팟 쓰네, 막 야 너 갤럭시인데 왜 에어팟 샀냐, 이런 거 이제 우리 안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혹시 갤럭시인데 에어팟 프로를 쓰시는 분들이다, 근데 그런 질문 들었다면은 이제 이 영상 그분들에게 틀어드리는 거예요. 이제 어, 너 요거 봐, 나 이래서 샀어, 이렇게 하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좀 거만해졌네. <laughs> 아, 갑자기 거만해졌지? 아, 죄송합니다. 영상 마무리해야겠네요. 웃기는 놈이네 이거. 아무튼 오늘 뭐 요즘 몇, 몇 번 그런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부들부들했던 건 아니고요. 어, 갤럭시를 쓰시고 계신데 에어팟 프로 구매하는 것을 고민하고 계셨다거나 이런 주변의 시선들 때문에 막 조금 상처를 받으셨던 분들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고민을 해결하시고 좀 상처를 좀 위로받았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어, 한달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